아, 너무 춥다. 안녕하세요. 오랜만이에요. 안녕.
아는 척 할 텐데 애들이.
어, 아는 척 할 텐데 애들이 한번 만나면 아니 그쪽에 아는 척을 해?
어, 어, 알지.
<laughs> 아는 척 할 거야.
알지, 알지.
어, 아는 척 할 거야.
알지, 알지.
어, 맞아, 맞아, 맞아. 기억나. 이모 기억나.
어,
아는 척.
어, 그 옷 입고 왔네요.
어, 아, 그거 입고 왔네요. <laughs> 어, 오, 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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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.
어휴, 어휴.
어, 반가워. 아는 척 할 거야.
기억나는구나.
<laughs> 곰이 꼬리 흔드는 거 봐. <laughs> 절대 있게 흔들고 있어. 절대 있게 흔들고 있어. 절대, 절대, 절대 품위를 잃지 않고.
진짜 그러네. 아, 잘 있었어, 뽀미.
오, 이모 보고 싶었죠.
오, 기억나, 오, 기억나, 오, 기억나.
오. <laughs> 다 기억나, 핥고 있어.
고마워, 고마워.
우리 탱이 기억력 너무 좋아.
뽀미야.
어, 이모 보고 싶었죠. 꼬미는 저 공 갖고 싶어. <laughs> 크리스마스 공 가지고 싶어. 메뉴 고를 거야.
오늘의 추천 메뉴 <laughs> 골라주세요.
<laughs> 어, 꼬미가 같이 고를 거야. 어, 뭐 어쩔 건데.
자기야, 하나 골라봐.
<laughs> 데이트 나오셨어요.
자기야, 여길 봐야지. 어딜 보, 여길 봐, 어딜 보는
<laughs>
진짜한테 꽂혀가지고.
거야.
뭐에 꽂혔어?
누구한테 꽂힌 거야?
어, 뭐에 꽂힌 거야 도대체?
꽂혔어. 사람한테 꽂혔어, 남자 직원.
아, 아 진짜? 저, 저 직원님한테 꽂힌 거야? <laughs> 아, 그렇네. 곰이가 눈을 못 떼는데. <laughs> 아, 좋아? 곰이 잘생긴 사람 좋아하는구나. <laughs> 너 이 녀석 눈 높다.
어서 골라.
어서 골라보거라. 우와, 신난다. 곰이 맛있는 거 먹지.
놔라.
<laughs> 곰이 양상추 먹기 시작했다. <laughs>
웃기긴 웃기네.
어, 얘는 상추 너무 좋아해.
진짜 몸에 좋은 거 맞죠? 저
예, 예, 좋아요. 상추 몸에 좋아요.
너무 맛있게 먹는 거 아니냐?
<laughs> 사료보다 더 맛있게 먹는 것 같아. 음, 야무지게 뜯어 드세요. 자, 여기까지 먹어.
양상추 덮고. 진짜 곰이 그래가지고 가사도 약간 애들. 곰이 뭘 보니 도대체?
저기 계속 궁금해?
잘생겼나? 너무 잘생겼나 봐. 신기하다. 신기해, 곰이요? 잘생겨서 좋아. 피자다!
네, 여기다 여기다. 괜찮아? 네가 먹는 거 아니야.
네가 먹는 거 아니야.
아니야, 아니야.
아, 너무 맛있겠다, 이거.
맛있겠다.
음.
우와, 치즈 떨어진다. 우와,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? 좀 도와줘. 맛있다.
고기 제일 좋아.
곰이 이런 거 처음 봤어.
왜 저렇게 쳐다보는 거야?
그러니까 누워있지도 않아.
우와,
아니, 먹을 거를 이렇게 쳐다보는 건 봤는데 사람을 저렇게 쳐다보는 건 처음 봤어. 얘 진짜 웃긴다.
신기하다.
쟤 왜 저래 진짜. 학교 간식. 간식. 고기도 좋아해. 고기도 좋아하고 또 곰이는 공을 좋아해.
새침대기 댕청댕청 시바견 곰이탱이 유후.
시바견 곰이탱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바.